어, 오늘은 파워 개봉기죠. 그래서 오랜만에 체험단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반 그 제가 이제 구매해서 한 게 아니라 체험단이라고 해서 이제 신청을 하면 그 업체에서 이제 어 디스플레이 광고 플러스 그 사용기 같은 그런 거죠. 그래서 사용해보고 음, 블로그나 그런 데 올려달라고 얘기를 하면 어 이제 업체에서 예쁘게 박스 포장해서 보내주는 그런 제품이죠. 파워 제품이고요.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예쁘죠? 음. 박스에 또 박스가 있어요. <laughs> 어, 그래서 이 제품은 저거죠? 잘만 그, 그죠? 잘만 음. 육백 와트 팔십삼 플러스예요. 음, 좋은 거죠. 이렇게 해서 있고, 어, 여기서 보면 이제, 어, 이거죠. 잘만 육백 피이, 그 다음에 어, 메인보드 씨피유, 그 다음에 그 피씨아이는 두 개, 그쵸? 두 개, 그 다음에 이건 육 핀, 육 핀 이거 따로 있는 건 없고 요거가 두 개고, 그 다음에 사타가 네 개고, 음, 이거 몰덱스, 그러니까 사 핀짜리가 세 개, 그쵸? 음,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어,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약간, 이게 아까는 이게 떨어져 있었어요. 이, 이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떨어져 있었네요. 제가 띈 건 아니고, 어, 수분 때문에 그런 건지 약간 <laughs> 뭐 붙어 있었어요. 이게 그럴 수 있죠. 어, 왜냐하면 박스가 이런, 어, 박스가 이런 재질이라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 약간 손님 입장에서는, 고객 입장에서 그럴 수 있으니까 요거 이제 스티커를 조금 바꿔야 되겠죠. 이거는 잘 붙어 있는데, 그쵸? 이 스티커 문제일 것 같아요. 그 중고를 보내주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돼 있고, 이건 봉인 스티커죠. 이게 꼭 있어야 돼요. 어, 여기서 이제 그 뭐죠? 어, 자세하게 나오죠. 어떻게 어떻게 돼 있는지, 그쵸? 육백 와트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육백 와트라고 육백 와트 잘 쓰는 게 아니라 육백 와트에서 이제 최고 출력이 육백 와트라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셔야 할 건 뭐냐면, 여기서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여기 십이 볼트 이거예요.
여기 십이 볼트가 보면 이십오 암페어짜리죠. 이십오 암페어, 그 다음에 이십 암페어죠. 이십오 암페어까지 힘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픽카드가 약간 이제, 그죠? 완전히 고사, 고사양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어, 게임할 수 있을 정도의 사양일, 음, 그러니까 돌리려고 하면 이 정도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낮은 그래픽카드 이제 암페어 수를 갖고 있는 파워 갖다가 이제 꽂아 놓으면 그래픽카드가 과열되거나 아니면 파워가 과열되거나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꼭, 어, 십이 볼트 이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음, 다른 것도 봐야 돼요. 다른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파워를 이제 출력을 할 수 있는지 보셔야 되고요. 이것도 꼭 챙겨 보셔야 돼요. 그래픽 관련 이제 그거죠. 음. 그리고 대기 전력은, 어, 일 와트 미만, 그쵸? 음, 이렇게 써 있고, 이피에이 뭐 대충 뭐라 그러죠? 저 팬은 십이, 백이십 밀리미터, 그쵸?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큰 거, 잘만이니까 소리가 진짜, 어, 조용하겠죠? 잘만의 특징이 그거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거는, 그쵸? 음, 체험단이니까 이거는 이제 잘라야겠죠? 그래서 잘라보겠습니다. 뜯었지만 <laughs> 제가 뜯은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개봉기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제 이름이 들어가 있나 <laughs> 꺼내봤어요. 어, 해봐야죠. 어, 이렇게 있네요. 어, 구성은 간단하게, 어, 이 파워 케이블, 파워 케이블과 그다음에 이거죠. 뿅뿅이로 쌓있고, 그 다음에 이거 뭐가 들어있네요. 아, 그 보드죠. 보드가 들어있고 대충 그러네요. 이 파워 케이블도 살펴봐야죠. 과연 이 파워 케이블이, 그쵸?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이런 것도 중요해요. 그 그냥 놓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파워 케이블이, 음, 어떤 회사 제품이고, 그쵸? 저는 케이블 관련이죠. 어, 케이블 관련이어서, 어, 여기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뭐라고 써 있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보이시죠? 어, 삼 씨고 영 점 칠오, 음, 밀리죠? 그리고 케이티엘 이천, 어, 이렇게 써있죠. 어, 그래서 그렇게까지, 어, 음, 조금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약간, 그쵸? 약간 얇은, 원래 케이블이 이제 요런 거를 쓰겠지만 조금 더 두꺼웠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약간, 어, 제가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 어, 어느 정도 두꺼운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봐보세요. 이 점 오 에스큐죠? 어, 미리 미리. 그쵸? 이 정도 두꺼워야지 이제, 음, 전기 조금 힘을 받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뭐, 어, 이게 뭐 헛소리 하나, 얘가 갑자기 뭔 뜬금없는 소리 하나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약간 보셔야 돼요. 이렇게 두꺼운 전기를 썼나 얇은 전기를 썼나 보셔야죠. 그래서 이, 이 정, 이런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에스큐에서 이 점 오 에스큐짜리를 쓰는 게 가장 좋겠죠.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꺼내봐야겠죠. 이렇게 돼 있고, 음, 음, 케이블 그 저거예요. 이런 것도 챙겨주셨고, 이제 가이드. 저는 이제, 어, 뭐 과장하거나 그렇지 않죠. 어, 가이드북, 가이드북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잘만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고, 케이블 타이 다섯 개, 이것도 다 챙겨봐야죠. 어, 이렇게 됐다고 하고, 아까 이제 그거 설명했던 거, 어, 이 점 오 암페어짜리 그거죠. 그거고, 음, 이렇게 품질 보증서, 그쵸? 품질 보증서, 에이에스 기간 딱 나오죠. 시간, 잘만, 그쵸? 이게, 어, 연도 체크를 하고, 오, 제조국은 중국이네요. 중국에서 제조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삼 년이네요. 어, 많다, 그쵸? 그렇게 짧은 편은 아니고 삼 년이에요. 어, 삼 년 동안 이렇게 하고, 이제 짠, 이제 이걸 뜯어봐야죠. 과연 어떨 것인가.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놨어요. 음, 외국도 이런 테이프가 있나봐요. 투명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놨네요. 음, 이렇게 돼 있고, 어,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어, 뭐 고무줄로 이렇게 칭칭 감아놨죠. 감아놨고, 겉에 재질은 이제 이런 것도 중요하죠. 이런 재질은 무광택이에요. 무광택, 그 거칠거칠한 반짝반짝한 느낌. 음, 괜찮죠? 음, 어, 예쁘다. 그쵸? 어, 이제, 어, 옆에 모습이고, 이제 저거 해봐야죠. 어, 그 뭐지? 이쪽은 이제 케이블로 돼 있고, 아, 뒤쪽에는 이렇게 예쁘게 글씨가 빼곡하게 있네요. 어, 그리고 여기 서비스 번호죠. 여기 서비스 번호고, 이게 그거죠. 어떻게 돼 있는지 아까 설명했던 그거예요. 어, 깔끔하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어, 그래서 가성비를, 어, 이쪽에도 안 보여드렸네요. 그 가성비를 체크하셔야겠죠. 음, 이렇게 꺼지고 켜지고. 음, 이제 사왔으니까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어, 이제 켜지나 꺼지나, 그쵸? 어, 이제 이걸 벗겨야겠죠. 그래서 짜짜 고무줄로 했어요. 왜? 어, 중국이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중국 회사니까. 음, 이런 식으로 고무줄로 돼 있고, 이제 풀어봐야겠죠. 예쁘게 풀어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음, 이 메인보드, 그 다음에 씨피유, 씨피유고 그래픽카드 두 개, 그쵸? 그 다음에 이건 에스에스, 어, 어, 사타, 사타하고 이거는 이제 그거죠? 몰탈, 그 사 핀 몰탈이에요. 어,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걸 꽂아야겠죠? 음, 제가 방금 꽂아봤는데, 어, 대충 이게, 어, 테스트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하나쯤 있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하나 있으면 집에서 이제 컴퓨터 고장난지 안 된, 아니, 파워가 고장 안 났는지 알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여기다가, 음, 음, 제가 이걸 처음 써봐서 <laughs> 이제 헤매는 거죠. 여기에는 위에는 씨피유인가 봐요. 씨피유 팔 핀을 연결하고, 그죠? 그 다음에 밑에는, 어, 요거를 하나 빼는 육 핀을 연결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빼고 육 핀.
이런 식으로. 음. 어, 작동하는 모습이에요. 어, 지금 십이 볼트는, 어, 잘 나오고 있죠? 오 볼트 이렇게, 어, 이렇게 정상적으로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따기 전에 방전시키는 거죠. 이렇게 방전시키고 이제 전기가 없게 해주는 거죠. 어, 이제 봉인 스티커를 뜯어야 되는데, 이건 저는 이제, 어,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는 입장이니까 체험단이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런 봉인 스티커를 떼시면 이제 에이에스를 받을 수 없으니까 그 점 참고하세요. 어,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거 전기가 있기 때문에 전기를 방전시켰는데도 감전의 우려가 있으니까 방전을 꼭 시키고 하셔야 돼요. 방전 장치가 있죠? 어, 저는 이렇게 제가 직접 만든 방전 장치가 있는데, 어, 이걸로 이제 방전시키는 거죠. 짠, 속살이 드러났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따지 마세요. 어, 그래서 방전 장치로 방전 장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방전시켜야겠죠. 이렇게 물려서. 완전 방전을 위해서는 뒤집어 까서 뒤에다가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는 이제 겉에만 볼 거니까 겉에 이제, 음, 좀 방전시키는 식으로 하고, 이제 안, 방전이 약간 됐어요. 이제 약간 되면 완전히 돼야 돼요. 어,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옆, 옆모습 이제 가까이 보여드려야죠. 어, 이제 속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콘덴서죠. 어, 이게 그 전기를 축전시켜서 이제 배달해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음, 이렇게 이게, 이게 직류로 바, 바꿔주는 그, 그거예요. 다이오드, 그쵸? 그리고 옆에 이제 이거 펄스 그런 걸 이제 낮춰주고 높여주고 뭐 그런 장치고, 어, 전해 콘덴서 뭐 있고, 그쵸? 이게 양파죠? 이게 이제, 어, 높이고 낮추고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암페어를. 그리고 노이즈 잡는 거 있고, 이제 그거죠. 음, 전압을 내 맘대로 높였다가 낮췄다 하는 거죠. 이거. 음, 그거고, 이거는 이제 쇼트 나지 말라고 달아준 거죠. 안전한, 안정적인 전압을 위해서.
어, 굉장히 이제 전압 쪽에 신경을 많이 썼네요. 양쪽으로, 어, 전해 콘덴서를 달았어요. 고급이죠. 어, 이제 이렇게까지 신경 안 쓰는데 좀 신경 쓴 거죠. 이거는 어, 그냥 맨자로 연결돼 있거든요. 그리고 콘덴서들이죠. 어, 컴퓨터가 자꾸 꺼지고 이 파워가 한 오 년 정도 되면 여기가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는데 요거 이제 교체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센터에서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이거 그 전기 튀지 말라고 이 비닐을 넣었어요. 이쪽에도 비닐이 있죠. 전기가 이렇게 날아다니기 때문에 팍 옆으로 튀면, 어, 컴퓨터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다시 한번 닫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중고차 구매하실 때도 이런 데 보시면 이걸 땄는지 안 땄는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얌전하게 몰다가, 어, 저거 중고차를 내놓는지, 이게 이제 반파돼서 사고가 난 차인데 이제 하는지는 이 본네트 열어보고 이제 차량 밑에 이제 시트 같은 데 보고 하면 안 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볼트 돌린 자국이 있는지, 그렇죠? 안전 스티커가 떼어져 있는지 그걸 보셔야겠죠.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죠. 어, 문제없이 잘 작동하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소음 이제 측정해 봐야죠. 가까이 대보겠습니다. 들리세요? 거의 안 들리네요. 마지막으로 테스트할 건 냄새예요. 냄새를 맡아서 타는 냄새가 나는지 보셔야 돼요. 굉장히 신-, 이상한 방법이지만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냄새 테스트까지 완료했고, 전선은, 어, 보통의 전선 같아요. 보통, 그쵸? 그냥, 어, 전선은 삼백 볼트짜리고요. 어, 십팔, 어, 짜리인 것 같아요. 잘 안 보이죠? 어, 그래서 항상 정, 이 전선은, 어, 이렇게 흔들어 봐서 이게, 어, 부드러운지 딱딱한지 봐서, 그쵸? 어, 이 전선이 어떤 건지 알 수 있죠? 제가 현재 있는, 갖고 있는 파워예요. 육백 파워, 육백짜리죠? 육백짜리고 또 괜찮은 파워에 속해요. 여기, 여기다 넣어야겠죠? 컴퓨터 파워 꺼내는 중입니다. <laughs> 얘는 예전 거죠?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우왕, 옛날 거죠? 옛날 거 꺼내는 모습이에요. 이것도 엄청나게 많죠? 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전선이, 그쵸? 음, 이것도 괜찮아, 굉장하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됐어요. 예전 거, 예전 파워. 음, 무려 무려 사십오 암페어나 돼요. 어, 굉장히 세죠? 음, 괜찮은 거죠? 그쵸? 짜자잔, 오늘은 잘만, 그쵸? 조용한 잘만을 달아보겠습니다. 예쁘게 잘 달리면 좋겠네요. 잘만 파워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laughs> 자, 예쁘게 들어가라. <laughs> 자, 거꾸로 집어넣어서 다시 <laughs> 하고 있어요. 여기가 저희, 제 거는 마크가 여기 있거든요. 근데 거꾸로 집어넣네요. 마크가 저쪽에 있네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여기도 마크가 있으면 좋겠네요. 이제 마무리 작업하는 거죠. 이제 고정하고 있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네요. 한 방에. 그래서 음. 어, 메인보드에다가 파워 이제 케이블을 연결했는데 조금 너무 타이트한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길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잘 됐죠? 깔끔하게. 어, 이렇게 엉망이지만, 어, 작업이 끝났네요. 이제 컴퓨터를 켜봐야겠죠? 역시 잘만 회사답게 조용하니 좋네요. 어, 소리가 하나도 안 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저희 집 이제 <laughs> 어항 소리가 더 날 정도로, 그쵸? 음, 쾌적하네요. 어, 저도 필드 테스터죠. 어, 뒤에 이제 테스트하는 <laughs> 다른 분 거 보고 하는데 아까 테스터기가 고장이었네요. 그래서, 음, 아쉽죠. 그거는 고장이니까 이 파워가 고장이 아니에요. 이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좀 기다려야겠죠? 어, 이제 이 배터리 저거죠? 어, 전기, 어, 속성인 거죠. 삼 점 삼 볼트, 십이, 어, 십일 볼트 뭐 이렇게 나오죠. 어, 지금 십이 분째인데 십일 점 팔 볼트, 오 점 일 볼트, 이 십이 볼트가 될 때가 가끔 있어요. 저렇게 어, 십이 볼트가 될 때가 있는데, 어, 대충 그래요. 네. 어, 제가 파워 테스트는 처음이라서, 어, 체험단 처음이라서 좀 어설퍼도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지금, 음, 일 점 일팔 퍼센트 뭐 이렇게, 아, 볼트 나오죠. 오 점 일 볼트 씨피유, 그쵸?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잘만 어, 체험단 어, 테스트도 해보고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오늘은 이제 체험단 완성했고, 어, 어, 구독해 주시고 이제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체험단 있으면 이제 제가 신청하거나 뭐 네이버 쪽지를 통해서 주시면 저희가 어, 잘 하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